테크5에 이어 두 달 만에 돌아오는 신작 게임 소개 컨텐츠 GAME5입니다. 근데 제가 작업을 못했던 그 기간 동안 딱히 흥미로운 게임들이 많지 않았더라고요. 다행인데요. 사실 이번 달도 그리 많지는 않아요. 그런데 또 휴재하면 욕먹을까봐 이렇게 마이크를 붙잡습니다. 편집도 제가 해요. 2024년 6월의 신작 게임 리스트 디몽크의 GAME5 일단 보시죠. 가급적이면 early access 게임을 메인 타이틀에 넣지 않는데 꽤나 매력적으로 보여서 집어넣었습니다. Songs of Silence. 신들의 전쟁으로 산산조각난 세상, 빛과 어둠의 세계, 그리고 그보다 더 악한 세계의 등장. 그런 혼란 속에서 탄생하는 새로운 인류, 대충 그런 이야기입니다. 아르누보 스타일의 유려한 게임 비주얼이 특징인 판타지 4X 전략 게임이요. 왕국 관리와 땅 따먹기. 비슷한 장르의 신작 게임들도 출시 직전마다 늘 똑같은 말을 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이 게임도 그렇습니다. 흥미로운 내러티브를 갖고 있다. 물론 그것만으로는 부족하다고 생각했는지 몇 가지 새로운 요소를 덧붙이긴 했어요. 먼저 역동적인 실시간 자동 전투입니다. 보통 이런 게임은 턴제 전투 방식을 고수하잖아요. 실시간이에요. 고유 능력을 갖춘 100개 이상의 유닛 조합으로 치열한 전투를 즐겨볼 수 있습니다. 지형지물도 되게 많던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자동 전투입니다. 그러면 그게 무슨 재미냐? 전략의 묘미가 없지 않느냐? 그래서 카드 시스템을 도입했어요. 여러 카드들을 활용해 보다 유리한 전투를 이끌어내야 합니다. 유닛을 하나하나 옮겨가며 플레이하는 즐거움은 없지만 전략 카드로 인해 훨씬 빠르고 치열한 전투를 즐길 수 있게 된 거죠. 전투뿐만 아니라 일반 맵에서도 카드는 사용됩니다. 참고로 카드를 수집하고 덱을 구성하는 일반적인 카드 시스템이 아니에요. 사용 중인 영웅과 지역에 따라 그 구성이 달라집니다. 선택지가 그렇게 넓을 것 같진 않네요. 지금껏 4X 게임은 해보고 싶었는데 막상 턴제 전투 때문에 꺼려했던 유저분들 많으시죠? 그잖아요. 그런 분들에게도 좀 접근하기 쉬운 게임처럼 보입니다. 일단 비주얼이 반은 먹고 들어가는 것 같아요. 깔끔하거든. 더불어 최대 6명의 멀티플레이 지원하고요. 게임 음악은 파이널 판타지 택틱스 12 제작에 참여했던 사키모토 히토시가 맡았습니다. 개발사는 키메라 엔터테인먼트, 독일 개발사인데요. 개발한 게임들 대부분이 모바일 게임이었습니다. 2017년 앵그리버드 에볼루션 이후 내놓은 게임이 없는 걸 봐서는 꽤 오랜 시간 이번 게임에 공을 들인 것으로 추정됩니다. Songs of Silence 우리말 지원하고요. early access이기 때문에 게임 최적화 혹은 완성도 부분에서 이슈가 있을 수 있습니다. 제 취향이에요. 두 번째 게임은 좀 독특합니다. 오톱시 시뮬레이터, 부검 시뮬레이터죠. 시뮬레이터라는 타이틀이 붙으니까 마냥 장난스러워 보이는 감이 있는데 영상 보면 아시겠지만 코미디 아닙니다. 게다가 스토리 중심의 호러 게임입니다. 아내의 죽음으로 만신창이가 된 삶을 살고 있는 어느 법의학자를 주인공으로 합니다. 법의학자, 이게 맞는 번역일지 모르겠습니다만 여하튼 시신 안에 숨겨진 과거의 유물을 발견하게 되면서 펼쳐지는 이야기입니다. 마치 영화 제인도가 생각나는데요. 참고했을 가능성 있어요. 사인이 무엇일까? 사연 가득한 피해자. 플레이어는 직접 각 사건들을 검토하고 퍼즐을 풀어내야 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게임 타이틀처럼 실제 시신을 부검해요. 신체 내 장기, 부상 상태 표현이 제법 리얼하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서전 시뮬레이터를 생각하면은 굉장히 진지한 거죠. 장기를 그저 꺼내는 걸로 끝내지 않아요. 이리 보고 저리 보고 돌려봅니다. 어디 가서 제가 비위 약하다는 말을 들어본 적이 없는데 이거는 조금 저도 힘들었습니다. 실제 병리학자, 법의학 의사에게 도움을 받아 제작됐다고 합니다. 얼마나 리얼할지 그건 제가 병리학자가 아니라서 잘 모르겠는데 독특한 게임인 것은 맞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부검만 하는 게임 아니에요. 추리, 퍼즐, 호러, 시뮬레이션 요소를 모두 결합했습니다. 유령도 나와요. 개발사는 우드랜드. 딱히 이렇다 할 이력은 없습니다. 게임 완성도 면에서 합리적 의심이 필요할 것 같긴 한데요. 영상으로는 나쁘지 않아 보였습니다. 나는 매번 똑같은 게임이 질렸다. 올 여름 좀 특별한 게임을 해보고 싶다. 그렇다면 눈여겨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살짝 보세요. 오톱시 시뮬레이터 우리말 지원합니다. 같은 호러 게임이라면 시신 부검보다 이쪽이 더 정신건강에 이로울 것 같은데요. 스틸 웨이크 더 딥. 1975년 크리스마스, 맹렬한 폭풍이 몰아치는 북해바다, 석유 시추 시설에서 일어나는 초자연적 현상 이야기를 다룹니다. 1인칭 서바이벌 호러 게임이에요. 게임의 궁극적 목표는 시설 탈출. 상당히 긴박해 보이지 않나요? 시추 시설의 모든 구역이 플레이어를 괴롭히기 위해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어둠 속에서 샷건 없이 랜턴 하나, 거기에 끔찍한 호러 사운드. 오. 실제로 괴물이 등장하는 것 하나도 없습니다만 손에 땀을 쥐게 만듭니다. 구체적으로 어떠한 존재가 플레이어를 압박하는지 그에 대해서 명확히 설명해주고 있지도 않아요. 쫓김, 그 자체를 콘텐츠화한 거죠. 보이지 않는 괴물, 개발진이 다소 좀 변태적인 선택을 한 것 같습니다. 숨고 쫓기고 도망가고, 이전 아웃라스트 시리즈가 생각나기도 하는데 배경이 배경인지라 확실히 감은 많이 다릅니다. 저는 이쪽이 좀 덜 끔찍해 보여서 좋아요. 절제미가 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이런 스타일의 게임은 볼륨이 클 수가 없습니다. 일단 여러 오브젝트들과 상호작용하는 것만 봐도 꽤 디테일하거든요. 작은 개발사가 그 디테일함을 처음부터 끝까지 유지한다는 것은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총체적인 플레이 타임은 짧을 수 있다는 거죠. 개발사는 더 차이니스 룸, 직역하면 중국 방인데 영국 개발사입니다. 중국 개발사 아니에요. 2007년 설립됐고요. 하프라이프 2 모드 제작으로 게임계에 발을 담궜습니다. 대표작으로 디어 에스더가 있어요. 그 외에 암네시아, 돼지를 위한 기계, 모두가 휴거에 들어갔습니다. 등등 분위기 살짝 쎄한 어드벤처 게임들을 내놨었습니다. 여기도 좀 독특한 곳이에요. 흥미로운 점이 있다면 모기업인 스모 디지털, 그러니까 스모 그룹이 텐센트에 인수되면서 진짜 중국방이 됐어요. 스틸 웨이크 더 딥 우리말 지원하고요. 엑스박스 게임 패스로 출시와 동시에 즐길 수 있습니다. 오키바리. 어째 이달 신작 게임들은 하나같이 두 개의 세계를 다루는 것 같습니다. 네 번째 게임 초탐정 사건부 레인 코드입니다. 다크 판타지 어드벤처 추리 액션물이에요. 액션 키워드가 포함되어 있는데 솔직히 제가 보기에는 액션이라고 하기에는 좀 많이 부족한 감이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직접 해본 건 아니에요. 초거대 기업 아마테라스 주식회사의 지배를 받고 있는 가상도시 가나이구를 배경으로 합니다. 가나이. 비가 멈추지 않는 기묘한 동네인데요. 뭐 멈추지 않는 데에는 이유가 있겠죠. 그 안에서 연이어 발생하는 수수께끼 사건들을 세계 각지의 초탐정들이 모여 해결한다는 내용입니다.
살짝 페르소나 시리즈가 생각나기도 하는데 전혀 다르고요. 도시는 전체 3D로 구현되어 있습니다. 오히려 고스트 와이어가 생각났어요. 물론 그보다 박진감은 떨어집니다. 주인공은 기억상실증에 걸린 유마 코코헤드, 나약하게 생긴 친구죠. 사실 제가 이 게임을 메인 리스트에 넣은 거는 이 주인공 때문이 아닙니다. 이 친구를 괴롭히기 위해 등장하는 사신 때문이에요. 유마에게만 보인다는 설정인데 우리에게도 잘 보이잖아요? 보기 좋지 않습니까? <laughs> 잊지 마세요. 추리물입니다. 범죄 현장을 조사하는 게 우선이에요. 과거와 현재를 전환해가며 퍼즐을 풀고 사건의 미스터리가 구체화되는 미궁의 영역으로 들어가서 팬텀들을 사냥해야 합니다. 그래서 액션이요. 당연히 캐릭터 성장 시스템도 포함되어 있고요. 도시 탐험, 퍼즐, 전투, 그리고 여러 초탐정들의 이야기. 조금 올드해 보이면서도 독창적으로 느껴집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말씀드리면 사실 레인코드는 이미 지난달 글로벌 출시한 바 있어요. 이번에 우리말로 출시되는 것 뿐입니다. 게임 평가는 좀 호불호가 갈리고 있는데요. 사신, 합격 주겠습니다. 개발사는 스파이크 춘소프트, 투쿄게임즈 합작입니다. 단간론파 제작진이 만들었어요. 더 자세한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마지막 게임은 엘든링 DLC입니다. 황금나무의 그림자. 엘든링 다 아시죠? 제가 DLC를 메인에 넣는 경우는 얼리 액세스만큼 드문 일입니다. 그만큼 이달의 신작 게임들이 딱히 많지 않았다는 뜻이기도 하죠. 물론 엘든링을 사랑하는 우리 게이머들에게 이만큼 반가운 소식도 없을 겁니다. 길게 설명할 필요 없어요. 설명할 수도 없고요. 왜? 당장 공개된 정보가 그리 많지 않습니다. 먼저 게임의 무대는 세계수에 의해 가려진 장소, 여신이 처음 발을 디딘 곳, 그림자의 땅입니다. 플레이어는 새로운 땅에서 미켈라의 뒤를 잇는 새로운 인물들을 만나게 되고 게임 세계의 어두운 비밀을 밝혀야 합니다. 오리지널은 틈새의 땅이 주 무대였습니다. 이번 확장팩은 그림자의 땅을 탐험할 수 있게 된 거예요. 새로운 미스터리, 새로운 던전, 새로운 적, 새로운 무기와 장비, 완전히 새로운 스토리를 제공합니다. 대규모 확장팩이에요. 빅 스케일, 새로움, 하지만 친숙함. 지금 설명하면서도 다시 엘든링을 설치해야겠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야기는 좀 난해했지만 저도 정말 재밌게 즐겼던 게임이었거든요. 리뷰도 했잖아요. 보셨죠? 뭐 하세요? 주문 안 하시고. 자, 제가 준비한 신작 게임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보너스로 사실 6개 정도 더 준비했었는데 죄다 신작 같은 구작이에요. 이미 출시된 게임들이 다른 플랫폼으로 출시되는, 이식되고, 예를 들어 진여신전생 5 벤전스 PC 버전, V 라이징 PS5 등등. 굳이 이걸 또 길게 뽑아낼 필요는 없다고 판단해서 그냥 포기했습니다. 아무튼 이번 6월도 즐거운 게이밍 라이프 되시길 바라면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상 디몽크였습니다. 고맙습니다.